안녕하세요. 어, 라임에듀입니다. 어, 라임에듀 그 파닉스를 들어가기 전에 이제 전반적인 저희 그 이제 라임에듀 그 단어 이제 그 총 십팔 단계라고 하는 그 과정이 있는데요. 처음에 이제 영어를 준비하는데 이제 일 단계, 이 단계를 이제 먼저 이제 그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아, 이 동영상은 이제 저희 학원에 다니는 학생들이 모든 학생들이 각 그 단계별로 하고 있는 과정이고요. 그거를 이제 영상으로 통해서 좀 더 쉽게 저 배울 수 있게끔을 도와드리기 위한 영상입니다. 예, 바로 예, 시작을 하는데요. 이제 화면에 있는 이제 영상의 그림을 통해서 거기에 이제 그림에 있는 위치에 단어가 이제 여러 개가 예, 이제 이렇게 사인을 보냈는데 그거를 제가 읽어드리고 그거를 하나하나씩 이제 영상을 보시면서 쉽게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시작하겠습니다. Good, 좋은, good, 좋은, good, 좋은. Number two, you, you, you. 너희들, 너희. I, I, I. 나. How, how, how. 어떻게. Thank, thank, thank. 감사하다. Thank. Hello, 안녕. Hello, 안녕. Hello, 안녕. Hi, 안녕. Hi, 안녕. Name, 이름. Name, 이름. Night, 밤. Night, 밤. Morning, 아침. Morning, 아침. So, 대단히. So, 대단히. Afternoon, 오후. Afternoon, 오후. Evening, 저녁. Evening, 저녁. Great, 매우. Great, 매우. Fine, 좋은. Fine, 좋은. Like, 좋아하다. Like, 좋아하다. This, 이것. 이분. This, 이것. 이분. Five, 다섯. Five. Toy, 장난감. Toy. 네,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다음에 이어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